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카라입니다.
오늘은 Copa Stop하고 Copa Shuffle에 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파는 엔슈파를 해서 체크를 하고 inside turn으로 진행을 합니다. Copa Stop은 엔슈파하고 체크를 하고 또 체크를 해서 back step으로 진행을 하죠. Copa Shuffle은 엔슈파하고 체크를 하고 체크를 하고 또 체크를 해서 pull-through로 연결을 합니다. 세 경우 다 팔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프레임을 잡고 스텝으로 몸의 중심을 체중 이동을 옮기면서 어, 하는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 코파는 투, 코파 stop은 투, 코파 shuffle은 hand change right turn을 했습니다. 오픈을 해서 코파 stop을 하고요. 케이프로 연결을 하는 형태가 가장 많이 쓰는 형태죠. 여기서 pull-through로 연결했습니다. 육, 칠, 일, 이, 다시 오픈을 해서 이번에는 Copa Shuffle을 합니다. 또 오픈해서 이번에는 코파를 해서 어, inside row check으로 연결합니다. 육, 이. 여기서 손을 바꾸고 바로 inside free spin을 많이 하죠. 왼손을 에스피해서 inside turn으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육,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이 상태에서 바로 pull through를 연결해주면은 육, 칠, 일, 이, 삼, 오, 육.